안녕하십니까, 김지만 티비의 지만입니다. 오늘은 집 옆에 밥을 점심 먹으러 나왔어요. 오늘 어우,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조금 걷고 있습니다. 집에서 십 분 정도 걸으면 여기 이렇게 몰들이 많은데 뭐 엘뽀 로꼬도 있고요. 저기 위에 보시면은 어, 피자헛도 있고 저기 칼스 주니어도 있네요. 좀 간단하게 햄버거보다는 밥을 먹고 싶은데 한국 집이 없어요. 아, 여기가 베니스하고 웨스턴까지 걸어왔네요. 아, 저기 요시노야가 있네요. 일본 음식이라서 좀 그러나, 근데 뭐 싼 맛에 싸면서 그냥 푸짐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 내부는요 이렇게 생겼어요. 보이세요? 짠. 테이블은 한 열 개 정도가 있네요. 아담하죠? 그리고 여기, 여기 오시면은 간장하고 고춧가루 같은 거 뿌려 먹는 거. 와, 음식이 나왔습니다. 이게 콤보 세트가 이렇게 밥하고 여기 두 개하고 아까 요거 치킨하고 요건 에그롤이에요. 이렇게 해서 요게 십사 불 구십구 전이에요. 이렇게 나와요. 이것만 따로 시켜도 한 칠 불 정도 나오거든요. 근데 이거 다 해가지고 십사 불 구십구 전이니까 좀 저렴한 거죠. 이게, 이게 불고기 같은 거예요. 불고기. 그리고 저는 야채를 시켰는데 동생은 이게 뭐냐, 포테이토, 감자를 시킬 수 있어요. 감자 아니면 요거, 어, 베지터블 야채. 그리고 요거는 치킨 테리야끼하고 이렇게 세 가지가 콤보예요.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요.
맛은요, 음, 그냥 달짝지근한 맛 있죠? 딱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맛이에요. 음, 밥도 쌀밥하고 이렇게 현미밥하고 고를 수가 있어요. 저는 현미밥으로 골랐어요. 음, 이거는 뭐 일본 음식이 아니라 그냥 우리 그냥 불고기 덮밥 먹는 것 같아요. 음, 뭐 한 끼 식사로는 좋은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여기는 이게 맛있어요. 이게 생강. 음, 이게 뭐 단무지처럼 김치처럼 같이 이렇게 겉들여 먹으면 상당히 맛있습니다. 음, 요거는 치킨. 음, 이건 에그롤. 음, <clears throat> 음, 이렇게 같이. 음, 음. 이거는 여기 소스야. 음, 바삭바삭하네요. 음, 불고기죠, 완전히. 그지? 그냥 한국 불고기. 저는 먹으면 그냥 불고기 덮밥 그 정도 느낌? 가격 대비 맛있는 것 같아요. 음. 야채도 보세요. 좋았거든.
맛은 그냥 보통입니다. 보통인데 한 가지 좋은 점이 이렇게 불고기를 같이 밥하고 먹을 수 있다는 게, 불고기하고 치킨 맛은 보통. 제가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그냥 엘에이도 이런 곳이 있다라는 거를 그냥 영상으로 남기고 싶었어요. 아, 오늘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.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또 일본 음식이라고 또 다 먹으면 또 뭐라 그럴 것 같아서. <laughs> 야, 네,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